안녕하세요. 에이스모터스 오종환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제가 직접 이제 성남에서 이제 구매를 해온 차량이고요. 어, 이천십 년식 삼팔공 프라임 브이아이피팩 차량이고요. 신차가는 약 칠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이제 그 당시 이제 <laughs> 성공한 아버지들의 차량이었는데요. 어, 주행거리 약 십사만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아주 짧고요. 어, 큰 사고는 없고 이제 단순 교환 세 개 정도가 있는데요. 그건 이따 이제 성능지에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엔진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laughs> 워낙에 이게 많은 이제 엔진 커버들이 씌워져 있어서 뭐 자세히 상태는 보이지 않는데요. 일단 뭐 누유되거나 이런 쪽은 보이지 않고요. 어, 일단 뭐 브레이크 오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브레이크 오일 뭐 수량 뭐 적정하게 유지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이쪽 냉각수도 보시면 예, 수량 음, 적정하게 유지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엔진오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엔진오일 유량 보시면 이렇게 적정하게 유지되어 있고요. 어, 점도, 음, 점도도 괜찮고요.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된 색상 같아요. 색상이랑 점도를 보면은, 어, 이거는 이제 구매하시게 되면, 어, 한 육 개월 정도 타시다가 이제 교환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커버가 많이 씌워져 있어서 사실 뭐 이렇게 자세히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어, 저희가 성능 기록부나 뭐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는 뭐 특별하게 이상은 없어 보이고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 연식 대비 깔끔하니까요. 엔진룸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실내 옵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실내로 돌아봤는데요. 어, 역시 성공한 아, 아버지들의 차, 어, 에쿠스 역시 착장감도 좋고요. 일단 시동을 먼저 한번 좀 거, 걸어 볼게요. 음, 역시 배기량이 좀 높다 보니까요, 뭐 우렁차게 시동은 걸리고요. 어, 엔진 소리, 어, 지금 들어보는데, 어, 특별한 이제 뭐 딱딱딱 거리는 그런 뭐 노킹 소리나 그런 거 들리지 않고 있고요. 알피엠 적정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이제 연식 대비 이제 이천십 년식인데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태는 아주 양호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일단 뭐 그쪽에 자세히 보이지는 않겠지만 뭐 이쪽에 보면 브이디씨나 뒤에 전동 커튼이나 뭐 이런 전방 센서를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고요. 뭐 이쪽에 보시면 뭐 전자 파킹도 있고요. 그리고 이, 이쪽은 보시면 뭐 그냥 컨트롤, 뭐 리모컨들이 장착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은 오래돼서 이게 사실 쓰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음, 어, 카메라는 살짝 어둡긴 하는데요. 어, 연식 대비 이 정도면 뭐 아주 양호한 것 같고요. 어, 이쪽에 뭐 공조기들이나 뭐 오디오, 뭐 내비 이런 조절하는 버튼들이고 씨디 플레이어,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이게 삼팔공 럭셔리에는 없는 차량이 없는 옵션이거든요. 이런 통풍 시트 같은 게 이 당시에 이제 장착이 돼서 나온 차량이고요. 신차가가 이제 럭셔리는 육천만 원대인데 이 프라임 브이아이피 팩은 약 팔천만 원 상당 하기 때문에 칠천구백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이런 럭셔리는 없는 이제 많은 모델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일단 뭐 앞자리의 옵션은 요, 이 정도까지만 설명을 하고요. 뒷자리로 가서 한번 음, 얼마나 큰지 우리 회장님 차들, 사장님 차들 얼마나 큰지 뒷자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뒷자리로 와봤는데요. 자세가 이제 자연스럽게 이게 뒤로 젖혀져서 약간 이제 좀 <laughs> 편안하게 앉아지는데요. 일단 뭐 확실히 쿠션감, 착좌감은 굉장히 좋고요. 어, 일단은 야, 이 무릎 공간 보세요. 이 무릎 공간이 이렇게 넓네요. 그래서 이 당시 이제 성공한 아버지들의 차라는 <laughs> 수식어가 뭐 전혀 어색하지가 않네요. 일단 이쪽 뒷자리에서도요, 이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요. 이렇게 해서 뭐 의자가 세워지기도 하고요. 이렇게 하면 의자가 앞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 이제 또 뒤로 가고, 어, 이 에쿠스는 이제 이 뒷자리에도 이런, 어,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보시면 이제 앞좌석도 이제, 이제 뭐 안 보이시거나 할까봐 이렇게 앞좌석 조수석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 버튼들이 있거든요. 이 버튼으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해서 이쪽에 이제 보통 이제 사장님들이 이쪽에 많이 앉으시니까 <laughs> 이쪽에서 이제 조절을 하셔서 이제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뒷자리도 열선 시트 뭐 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뭐 이런 어, 화장 거울들이 이렇게 장착되어 있어서요. 이렇게 편안하게 뭐 얼굴도 볼 수 있고, 뒷자리에서 타고 이제 장거리를 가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이 아주 편안합니다. 편안하게 갈 수 있고요. 뒷좌석도 이렇게 전동 커튼도 장착되어 있어서 여기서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건 시동을 좀 걸어야지 이제 조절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뭐 연식 대비 바닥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어, 그 대신 이제 이 현대차 이 당시 나온 뭐 모든 차들이 마찬가지인데요. 이런 약간의 세월의 이제 주름 정도는 어, 양해를 해 주시고 감안을 좀 하셔서 이제 좀 구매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정말 뒷자리 상당히 넓습니다. <laughs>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이 에쿠스가 뭐 공인연비는, 공인연비는 이제 뭐 구 킬로미터, 구 점 삼 킬로미터 이렇게 나왔는데 실질적으로는 사실 조금 덜 나와요. 뭐 저희 가족분의 분 중에 한, 이제 한 분이 좀 오래 타셨는데 연비는 뭐 구 킬로미터 이렇게 기대하시지는 않고요. 고속도로를 타더라도 뭐 구 킬로미터 정도 나올까 말까 하고요. 연비 정도는 이제 구매하시는 분도 어느 정도 이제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이제 편안한 뭐 이런 승차감 뭐 이런 게 있으니까요. 잘 감안을 해서 이제 고려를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제 뒷자리까지 다 살펴보았고요. 어, 이제 한번 마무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이천십 년식 에쿠스 삼백팔십 프라임 브이아이피팩 차량을 살펴보셨는데요. 어, 다시 한번 기억을 이제 해주셔야 할 게, 타이어가 어, 이제 네 짝 다 신품이라는 거, 그리고 배터리 신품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연식 대비 이천십 년식인데 이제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컨디션 양호하고요. 어, 신차 가격은 칠천구백만 원 상당이었는데 저희 판매 가격은 천오십만 원입니다. 어, 저희 에이스모터스는요, 어, 전국 어디라도 이제 배송이 가능하고 삼 일 뭐 반품도 가능하고요. 엔진 미션 기본 이제 보통 중고차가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인데요. 저희는 이 개월 사천 킬로미터까지 이제 연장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